흥농티비입니다. 오늘이 사월 이십일입니다. 저는 강원도 철원군 동송읍에 있는 이상윤, 김원석 사장님 댁 육묘장에 나왔습니다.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두 분 사장님이 못자리 에프엠대로 제대로 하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사장님이 가르쳐 주는 대로 했습니다.
예,
엑스칼리버를 물에 침종할 때, 벽시 침종할 때 넣어서 침종 같이 했고, 한 삼 일 하라 그랬는데 한 오 일 담가가지고 넉넉히 담갔습니다.
예, 예. 아,
그랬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일정하게 싹이 텄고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
음. 제가 이제 못자리 오늘 와갖고 이제 네 번째 우리 사장님들 못자리를 방문했는데, 어떤 집은 일찍 해갖고 과습 피해를 받았고, 어떤 집은 또 비료를 줘갖고 가스에다가 과습 피해를 받았는데, 이 강원도는 이제 못자리 이제 동성지역은 이제 오대벼가 일찍 조기 이양하고 조기 수확하려고들 일찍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날씨의 일교차가 또 올해 심하고 그래갖고 못자리 버리신 분들이 많은데, 우리 사장님들이 이거 며칠 날 한 거예요?
우리는 좀 기술센터에서 아무래도 모자리를 사월 중순경에 하라고 그런 권유를 많이 받아서 사월 구일 날 설치했습니다.
음. 예. 그 이제 어떤 사람은 삼월 이십일서부터 못자리 했는데 사장님은 사월 구일 날 하면은 십구 일이나 늦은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벼 못 먹겠네?
아, 벼가 더 안정적으로 먹지 않을까 그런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적기에 맞춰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예. 예. 그 우리 사장님은 못자리 늦게 하느냐고 다른 사람들 일찍 하고 늦게 하는 데까지 기다리는데 마음고생이 크셨겠네요.
아무래도 좀 같은 농민으로서 좀 노문하고 있는데 기다린다는 것이 좀 농민의 심정은 좀 답답한 점도 있고 그랬습니다.
예. 예. 그죠? 예. 동네에 누가 한 집만 하면 그냥 뒤따라서 못자리 며칠 다 끝나는데, 우리 사장님은 이제 오대벼의 특성을 살려갖고 제대로 하고 계시네요.
네네. 아무래도 가을에 벼 베는 시기도 조금 늦춰서 해야 미질이 향상된다고 기술센터에서 많이 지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철원 농민들이 쌀값이 지금 너무 전국적으로 하락이 되다 보니까 쌀 판매의 어려움 때문에 지금 자꾸 빠른 이양과 빠른 예취를 하기 때문에 쌀 미질도 좀 떨어지고 여러 가지 애로점이 지금 발생하고 있거든요.
예. 음.
이게 뭐 전국적으로 국가에서 <laughs> 어떻게 지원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농민들이 음. 이 거의 뭐 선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미질도 좀 저하되는 부분이 상당히 있고 우리 농민들로서 애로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우리 사장님들은 이제 철원군에면 이제 오대벼가 이제 대표 쌀 아닙니까?
네네.
그 이제 기술센터에서 권장하는 대로 잘하고 계시는데, 이제 오대벼의 특성이 이제 조기 이양, 조기 수확을 하게 되면은 이제 미질이 떨어지고 쌀에 복백이 배기는 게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좀 늦춰 심고 적기에 심고 적기 수확을 해라고 그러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쌀값의 문제 때문에 조기 수확을 해서 높은 가격을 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못자리를 일찍 하다 보니까 이제 냉해라든가 이런 거 피해들이 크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두 분 사장님 못자리를 보고 제대로 된 못자리를 본 것 같습니다.
예, 그, 저희들도 사장님 만나서 이렇게 엑스칼리버를 권유받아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다른 집에 비해서 안정적이고 성장이 잘 되는 이런 모 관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장님한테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대벼 한가 맞으세요?
아, 그래 드려야지 뭐.
<laughs>
<laughs> 요새 뭐 오대쌀 한 포가 뭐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이사장님 지금 저 종자 침종할 때 저 엑스칼리버를 사십 킬로그램에 하나씩 넣고 침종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사장님 사월 이십일 날 같은 날 한 못자리, 사장님 못자리하고 아랫집 못자리하고 뭐가 틀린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아까 본 결과로는 제가 이거 지금 파종, 에, 씨를 엑스칼리버를 넣고서 침종을 한 거 하고 저 아랫집은 같은 날 했는데 그걸 안 넣습니다.
예. 예.
근데 제가 보기엔 색깔 차이도 좀 나고 생육을 봤을 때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농가들이 알거든요. 다 해놓으면 모르잖아요.
그렇죠.
우리 사장님도 모르는데 아까 가서 보니까 역시 틀리지 않습니까?
네, 틀립니다.
그래서 엑스칼리버를 처리하게 되면 이제 지속적으로 양분을 올려주기 때문에 엽색이 더 짙고 대도 더 굵고, 그래서 이게 이제 묘판에서만 좋은 게 아니라 벼 수확할 때까지 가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종자에다가 사십 킬로그램에다가 하나를 이제 우리가 침종할 때 같이 섞어서 등록된 약재하고 섞어주게 되면은 묘판에서 이제 일단 발아기에서 발화 촉진이 되고 발근 촉진이 되고, 묘판에서 뜸묘라든가 과습에 의한 피해도 덜 받고 또 냉해, 동해도 덜 받지 않습니까?
네. 네네.
또 이게 중요한 게 이제 이양 후에 초기 분할이 잘 된다. 그래서 이제 이 동성 지역은 이제 조기 이양을 하고 날이 추운 지역이기 때문에 이양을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초기에 분할이 잘 돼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제 거를 쓰고 안 쓰고 차이는 한 달 안에 분할수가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분할이 잘 된다. 그리고 중간 물때기를 빨리 확실하게 할 수가 있다. 또 이게 지속적으로 양분을 공급하기 때문에 이제 요즘에 단한번 비료라든가 또 이제 측조 십일엔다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문제가, 또 친환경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문제가 이양 후에 초기 분할이 잘 안 되는 게 문제인데, 제 거라면 초기 분할 촉진시켜주고, 또 이제 단 한 번이나 측조 십이 회 되면 이제 이삭거름들 되게 안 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삭거름 주는 시기가 되면은 주잔이 쓰러질 것 같고 안 주잔이 서운한데 그냥 엑스칼리버 처리했는데 딱 맞습니다.
쓰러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도복에도 강하고, 그래서 출수 전에 에프백 하나를 또 더 주시면은 미질도 좋아지고 철원군의 오 대 쌀의 이제 복백의 문제도 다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예.
그 구일날 못자리를 하고 지금 모 상태가 요 상태인데 어제 저녁에 제가 그 에프에이백을 뿌렸습니다.
음. 음. 예, 예.
그 농협에 가서 다치가렌하고 좀 약을 달라 그랬더니 칼라링을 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집에 에프에이백이 있으니까 난 그걸 뿌리겠다 해갖고 와서 다치가렌하고 에프에이백을 한번 뿌렸는데 앞으로 한번 더 언제쯤 뿌리면 될까요?
음. 예. 어, 앞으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상토의 양분이 대개 한 이십 일 전후 되면 이제 양분이 고갈되거든요. 음. 그때 이제 오백 리터에 엑스칼리버 두 개, 에프백 하나, 또 요소라든가 유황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녹였다가 같이 줘주면 좋거든요.
음, 유황까지 같이 넣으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예, 조금 전에도 한 농가 갔다 왔는데, 거긴 사천 장에다가 유황을 세 포를 뿌리고 물을 주어갖고, 그날 또 마침 추우니까 이게 환기가 덜 돼갖고 가스장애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황을 뿌리고 나니까 그걸 녹이려고 또 물을 많이 주니까 과습 피해가 일어나갖고 벼가 뭐가 울먹줄먹대고 과습 피해 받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런 습해라든가 가스도 나오는데, 물에 녹여서 하면은 그런 피해도 없고 매트 형성도 잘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엑스칼리버의 장점은 이제 매트 형성이 잘 된다.
네.
이양할 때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우리 사장님들은 또 매년 또 직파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직파도 할 때 이제 삼천 평이면은 이제 벼씨가 몇 킬로 정도 들어가나요?
삼백 평에 오 킬로그램씩 해가지고 삼천 평이니까 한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가 소요되는 걸로 이렇게.
오십 킬로. 그래서 이제 그 직파하는 것도 직파하기 직전에 그냥 벼에다 파종 직전에 벼에다 그냥 버무려서 파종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발화 촉진도 잘 되고 분할도 잘 되고, 특히 이제 건답 직파라든가 이제 담수 직파의 문제점이 이제 발화 촉진 아닙니까?
네네.
그래서 이 발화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담수직, 아, 건답 직파할 때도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건 잘 알았습니다. 그렇게 꼭 사용하고 효과가 잘 발현되는지 관찰도 좀 열심히 해보고 이웃 농가들하고 비교도 해보고 그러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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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철원군에 다닌 지는 뭐 한 이십 년 가까이 되는데, 이 마케팅이 굉장히 힘드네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희 또 엑스칼리버 에프백은 철원군에서 이제 지원 사업을 해줌에도 불구하고 농가들이 관행농법에 젖어갖고 안 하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그 철원군에서 지원해 주는 걸 물론 지원을 해 주는데 이게 사종 그 규산질로 편입되다 보니까 각 농가별로 이게 배정량의 한정이 있어가지고 또 쓰고 싶어도 잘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음,
작년에 이제 우리 이상윤 씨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나중에 에프에이백을 사러 갔다가 그 좀 구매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이제 구매는 억지로 해서 쓰, 썼거든요.
음.
근데 이제 사장님이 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농민들이 그렇게 원활하게 쓸 수 있는 물량이 공급이 좀 어려운 점도 있고 음. 또 아직도 그 농민들 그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음. 그게 진짜로 그렇게 좋아? 이런 <laughs> 의심을 가지고 계셔서 제가 엊그제도 작년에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그 화면을 가지고 유튜브에서 보시고 어떤 분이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저한테. 음. 실제로 어떻더냐 그래서 제가 아 이거 확실히 분얼이나 생장하는데 훨씬 더 빠르고 안정적이고 이렇게 자라더라. 그게 수량이 어떻게 나더냐 그래서 나는 그렇게 세밀하게까지는 <laughs> 조사는 못 해봤고 내가 봤을 때 작년에 여기 철원군이 약간 그 일기 관계로 전국적으로 그런 현상이지만 철원도 작년에 비가 자주 와서 조금 흉년이 든 편이거든요. 그래도 그 작년 기후로 봐서 평년작에 도달하지 않았나. 제가 저 수확한 게. 그래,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는 이거는 엑스칼리버 또 에프에이백을 나중에 사용한 그 덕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이사장님, 그거 매년 못자리 버리시는 분 있잖아요, 전방에.
네.
그분 올해 제 거 갖다 썼는데 금년에 어떻게 됐나요?
그러니까 그 김동빈 씨인데 재작, 어, 작년, 재작년까지는 많이 버렸어요.
예, 예,
썩어가지고 버리고 예, 굉장히 많이 애를 먹었는데 작년에, 작년부터 엑스칼리버를 쓰고서 망가진 다음에 썼죠. 그거 쓰, 쓰고서 좋아져가지고 올해는 아예 그냥 처음서부터 해가지고 두 번 쓰고 그다음에 에페백을 쓰고서 입이, 예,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예. 좋아갖고.
한 판대기도 안 망가졌다고 <laughs> 좋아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다녀보면은 못자리 버리시는 분들이 매년 버리거든요.
예.
그 매년 버리는 그 습관이 뭐냐면은 물 주기 위해서 다 실패하는 거예요.
물을 많이 줘서 버립니다. 못자리는 물 때문에 버리지 뭐 뜸묘 곰팡이 이게 때문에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하우스 못자리는 특히 온도, 습도, 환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과습 피해가 제일 크더라.
네.
그래서 물 조절만 잘하면 버릴 일이 없는데 그것 때문에 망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년 버리시는 분들이 물 주기에 실패하고 계신 거예요.
그분이 그래가지고 제가 올해 그랬어요.
예.
어, 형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그게 뿌리가 썩는다.
예.
작년에도 그래서 그저 엑스칼리버를 넣어서 고쳤지 않느냐. 그러니까 물을 좀 적게 줘라 그랬더니 올해는 너무 안 좋아갖고 옆에를 태웠어요. <laughs> 근데 뭐 태운 건 어차피 싹이 또 나오니까 관계는 없는데, 아주 제가 보기엔 올해가 최고로 잘 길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오늘 두 분 사장님 철원 지역에 와서 못자리 제대로 된 못자리 봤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관리 잘 해주셔갖고요. 우리 사장님도 물만 많이 안 주면은 건전한 육묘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금년에도 농사 잘 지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제가 이제 그 엑스칼리버를 농가들한테 공급하면은 우리 거 쓴 게 어떠냐 그러면은 어떤지 모른다.
네.
그게 그거라고 그랬을 때 항상 훨씬 빠지거든요. 제가 보는 눈은 항상 다른데 농가들은 그게 그거라고 그래.
네.
그래서 대조를 안 해놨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장님 거하고 이 집 못자리하고 어때요?
이거하고 우리 거, 어, 이거하고 우리 거하고는 같은 날 했습니다. 모짜리를.
예.
그 이 집 거 두 동을 하고 우리 거 두 동을 이제 했는데, 그 차이가 뭐냐면 저는, 예, 침종할 때 엑스칼리버를 써가지고 침종을 하고 이 집은 그걸 전혀 안 썼습니다.
예. 음. 근데 지금 엽색이 어떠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색을 보면은 우리 건 새파란데 여기 게 좀 검은스름하면서도 좀 색깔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차이가 엑스칼리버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는 엑스칼리버 쓰고 안 쓰고 보는 안목이 달라지셨네?
당연히, 당연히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지금 입고병기도 있잖아요.
네.
그 잎이 말리고 그러잖아요. 그 엽색의 색깔이 틀리다.
예.
그 대 굵기 자체도 또 틀립니다, 이게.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은 차이가 엄청납니다.
일단 눈으로 보기에 차이가 엄청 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못자리에서만 이렇게 표시나는 게 아니라 이양 후에 이양을 하면은 벼 빌 때까지 차이가 나니까 계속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네, 관찰 잘하고 올 농사 엑스칼리버 덕분에 잘 이, 짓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